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근데 오늘은 일단 장비 제작 물어보신 분들 많아가지고 네, 이번에 좀 장비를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형벌의 반지 팔십오 렙째 장비에다가 좀 작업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걸 일단은 고급 검색에서 아이템 레벨 팔십오로 해서 최초의 불꽃 결정 한 개로 네, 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아이템 레벨 팔십오 레벨 이상짜리를 사서 하는 이유는 팔십오 레벨부터 일 티어 옵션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일 좋은 옵션들이 이제 등장을 하기 때문에 팔십오 렙째 장비들을 네, 구매를 해서 마을에 있는 어, 모드한테 말을 걸어서 제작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제가 구매했던 장비인 네, 형벌의 방지를 이제 넣어줍니다. 넣어주면은 일단 여기다가는 제가 이제 뭐 딜 관련된 이런 옵션들이나 네, 이것도 딜 관련된 거 있고, 그리고 뭐 그 외에는 뭐 저항, 저항 관련된 부분들을 좀 채워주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접두 옵션 세 개랑 전미 옵션 세 개 가지고 총 여섯 개를 집어넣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네 개를 집어넣는 거를 목표로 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인챈트까지 해가지고 다섯 줄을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섯 줄로 이렇게 꽉꽉 채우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뭐 이건 일단은 뭐 종결급 장비로 만드는 게 아니라 거쳐가는 장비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엔드 장비, 종결급 장비를 만드는 그런 시점이면은 꽉 채워가지고 해야 되겠지만 돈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정화의 엠버라는 이 엠버를 사용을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플랫 옵션들을 붙여서 데미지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꼭 이제 여러분들이 뭐 딜을 올릴 게 아니라 나는 뭐 생존력, 생존이나 뭐 이런 거를 좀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활력의 엠버 쪽에 있는 뭐 약간 이런 것들 있죠. 집어넣고 그 외에 전미 쪽에다가 부족한 저항들을 집어넣어가지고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근데 지금 초반은 뭔가 이제 좀 생존 쪽도 생존 쪽이지만 어, 딜 쪽을 좀 많이 신경을 써줘야 된다라고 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딜 쪽으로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제작 간단해요. 일단은 제가 여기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을 누르면 이렇게 공격으로 냉기 데미지 육에서 칠 포인트 추가라고 뜨는데, 가운데 중앙 거를 누르게 되면은 옆에 티 팔이라고 나오죠. 지금 이게 티어가 일 티어부터 이제 뭐 쭈루룩 있는데 팔 티어면 굉장히 낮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팔십오 레벨부터 일 티어 옵션들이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일 티어에 근접한 옵션들을 꽉꽉 채워 넣어야지 장비를 좀 좋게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제 좀 별로인 옵션들이 나왔다, 내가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왼쪽에 있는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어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한 이 티어 내지 한 삼 티어 정도 해가지고 일단 나오면은 좀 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일단 확인을 눌러서 다시 초기화를 하고 제작 누르면은 일단은 뭐 냉기 데미지 삼 티어 나왔네요. 일단 이거는 일단은 잠깐 킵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있는 확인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을 하면은 냉기 데미지가 빠지고 물리 데미지가 들어왔죠. 일단 이게 보면은 하나가 빠지고 하나가 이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옵션이 어떤 게 어떤 게 붙어 있는지 어떤 게 빠졌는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근데 물리 데미지가 지금 저한테는 오히려 더 데미지 상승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되면 일단 육 티어짜리 화염 데미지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티어는 사실 뭐 거들떠볼 수가 없는 그런 옵션이라서 네, 포기를 하고요. 제작해서 칠 티어 그러면은 확인 눌러주시고요. 사 티어가 나왔는데 일단 이것도 네, 좀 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티어 화염 데미지가 나왔는데, 어, 일단 뭐 이것도 네, 좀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여섯 개가 남았으니까 이거는 조금만 더 돌려보도록 하죠. 마지막 한 자리에 데미지를 하나 더 넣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짠! 어... 삼삼사. 사실 이게 이 두 개 이제 넣고 하나 넣으면은 보통 뭐 하나가 빠지고 하나가 들어가는 약간 이런 방식으로 좀 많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뭐 여기에 그냥 대충 한 삼 티어 정도만 나와도 쓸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쓰도록 합시다. 어, 이거는 좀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확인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전미, 어, 접두는 꽉 찼으니까 전미를 좀 채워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전미 같은 경우는 뭐 저항이 있겠고요. 그리고 저희는 일단은 강건한 엠버나 뭐 영혼 폭발 엠버, 뭐 일단 이 둘 중에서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뭐 스킬 엠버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이 스킬 엠버 같은 경우는 장비 옵션이 일단 기본적으로 네 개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 좀 여기 중에서 하나가 붙긴 하는데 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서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혼 폭발 엠버 지금 세 개밖에 없긴 한데 이거를 써가지고 크리티컬 수치 뭐 이, 삼 티어나 아니면 공격 속도가 이, 삼 티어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티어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접두 쪽에 있던 화염 데미지, 어, 화염 플래시 빠지고 이게 들어간 거라서 이거는 이제 다시 왼쪽 걸 눌러주세요. 이게 실수가 꼭 있을 거예요. 실수를 꼭 하실 건데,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막 이 티어가 나왔어. 근데 위에 있는 이 티어가 막 빠졌어. 근데 그냥 그거 안 보고 이제 그냥 확인 눌러버렸다가, 아, 이거 내가 원래 접, 접두에 있던 이 티어 꼭 필요한 건데 하면서 좀 후회를 하는 그런 상황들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가 빠지고 뭐가 들어갔는지 그런 걸 잘 신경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제작 눌러보겠습니다. 아, 일단 빠진 건 없는데 구 티어가 나왔죠. 야, 이거는 좀 너무하네. 여기서 다시 한번 제작을 눌러보죠. 아, 또 구 티어야? 야, 이거는 몇 개 없었으니까 제가 거래소에서 조금 더 구매를 해가지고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my childhood, I built towers in the courtyard.
지금 이제 영혼폭발 엠버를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판매를 하는데, 지금 보니까 뭐 한 개 기준, 결정 한 개 기준으로 해서 세 개씩 이렇게 받는 것 같아요. 여기 이분은 뭐 일곱 개, 삼십일 개 뭐 이런 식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좀 이제 찾아보겠습니다. 어, 보면은 이제 두 개짜리에서 여덟 개 판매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음, 일단은 저분이 최선인 것 같은데, 그럼 저분 거를 구매를 하죠. 어, 이분 거 한 개당 네 개씩 해서 이거 두 개를 구매를 해가지고 여기서 아이템 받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모두한테 가서 제작 들어가고 반지를 눌러가지고 넣기 하고 영혼폭발 엠버를 눌러서 하면 됩니다. 뭐 저는 그냥 진짜 뭐 좀 잠깐 쓰려고 하는 그런 용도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막 삼삼사 이런 식으로 그냥 타협 보고 쓰려고 하는데, 뭐 여러분들은 뭐 아유 뭐 삼 티어, 사 티어? 아유 이거 어림도 없지 하시는 분들은 어 최대한 일 티어에 가깝게 붙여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작 한번 더 해볼게요. 여덟 번 안에 나오지 않을까? 아, 이, 삼 티어 정도만 나오면 좋을 텐데. 와, 팔 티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위쪽이 빠졌죠? 다시 왼쪽 눌러주시고요. 제작.
어, 삼 tier가 나왔어. 이러면은 쓸만하죠. 그리고 위쪽에 안 빠졌기 때문에 이러면 쓸만합니다. 그럼 일단 여기서 오른쪽 거 확인 눌러주시고, 그럼 이제 또 좀 이제 재화, 재화가 이제 이 한 줄 한 줄 늘어날수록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일단은 여섯 개가 있으니까 이것까지만 다 써보고, 그리고 어 아래쪽에 이제 크리티컬 수치만 좀 대충 한 삼 티어 정도, 삼, 사 티어 정도만 붙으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쓰고, 마지막 한 줄은 인챈트로 채우면은 이제 제작이 어느 정도 끝납니다. 굉장히 쉽죠? 한번 여섯 개 더 써봅시다. 아, 시전 속도가 붙었네요. 그리고 위쪽이 빠졌어요. 일단은 왼쪽 거 하고요. 아, 공속이 빠지고 공속이 붙었고요. 아, 시전 속도가 붙네. 까비. 아, 또 시전 속도 붙었어요. 위에가 빠지고. 오, 어, 이러면 너무 괜찮은데요? 삼삼사삼삼 해가지고 어, 공속에다가 전미, 공속에다가 크리티컬 수치까지 낭낭하게 잘 붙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보십시오. 제가 끼고 있는 반지보다 이 반지가 훨씬 좀 스펙이 높다라는 게 벌써부터 아래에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끼면은 뭐 오른쪽에 꼈을 때 이십이 점 사 퍼센트 데미지가 올라가고, 왼쪽에 꼈을 때는 십구 점 팔 퍼센트의 데미지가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시고, 마지막 줄을 채울 때는 이 최초의 불꽃 결정, 어, 뭐야 이거 버그인가요? 아무튼 이 최초의 불꽃 결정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좀 아무래도 가치가 가로보다는 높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이제 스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중에 이제 막 내가 돈이 되게 많고 해가지고 꼭 내가 원하는 옵션을 넣어야겠다, 높은 티어를 넣어야겠다 그러면은 뭐 그때는 이제 해도 되지만, 저희는 아직 시즌 초창기이기도 하고 어, 돈이 많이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에, 이런 결정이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스탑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나간 다음에 인챈트에 들어갑니다. 인챈트 들어가서 이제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반지를, 반지 어디 있죠? 이건가요? 어, 이거 넣기를 누른 다음에 전미가 일단 비었기 때문에 뭐 부족한 저항들이나, 거의 저항 아니면은 능력치인데 저는 저항, 제가 번개 저항이 좀 부족해가지고 번개 저항을 이 조각을 사용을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꽉 채워가지고 인챈트를 하면은 어, 야 이거 너무 완벽한데? 어, 이게 일단은 제가 아직 레벨이 뭐 팔십육이고 굉장히 낮은 상태고, 그리고 이제 빌드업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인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요? 물론 제 기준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 이거 만드셨으면은 잠궈두세요. 잠궈두시고 여기서 이제 장비 오른쪽에 있는 거를 네, 빼고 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디피에스가 야 엄청 올랐죠? 디피에스가 지금 엄청 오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저항이 굉장히 빠져있는 상태인데 뭐 지금 장비를 세팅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저항이 빠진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요. 돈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매핑 단계에 들어가서 결정을 좀 꾸준히 모으고 어, 내가 이제 있는 것들 모아가지고 좀 팔고 결정으로 팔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돈을 좀 모으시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어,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협만 조금씩 보더라도 어, 욕심만 조금 덜 내더라도 이렇게 괜찮은 반지를 어, 만들어서도 데미지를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 네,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번 제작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좀 뭔가 괜찮은 템을 어, 여러분들이 결정 주고 사는 것보다는 만드는 게 오히려 더 적게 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운이에요. 네, 그럼 여러분들 바이.